여수산단 석유화학 계열사들이 국내 주요 그룹의 주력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경기불황속에서도 다른 업체와의 빅딜로 몸집을 키우는가 하면 신규 사업으로 수익 개선에 나선 결과입니다. 김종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수산단 내 LG화학은 지난해 기초 소재인 에틸렌 가격 호조를 바탕으로 사업 구조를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이미 기존의 범용 제품과 함께 청주 공장에 핸드폰과 전기자동차 배터리 시장까지 뛰어들어 북미 완성차 업체의 배터리 고객사로 참여했습니다. LG화학은 울산의 동부 팜한농 인수 작업에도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작물 보호제와 비료 등 국내 최대 농자재 기업을 인수함으로써 매출 규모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매출액만 20조 원이 넘어서 그룹 내에서 LG전자와 함께 주력 계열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석유화학 사업뿐만 아니고 저희가 2차 전지라든지 에너지와 물 그리고 그린 바이오 관련된 여러 가지 신사업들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현재 계속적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롯데케미칼은 삼성 SDI의 석유화학 부문 90%를 인수하고 몸집을 키웠습니다. 매출액만 단번에 14조 원에 육박하게 됐습니다. 아직 롯데그룹 주력 업종인 롯데쇼핑 매출액 29조에는 크게 미치지 못하지만 영업이익만 따져보면 오히려 앞서고 있습니다. 그룹 내에서 롯데케미칼 위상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한화케미칼도 신규 사업으로 태양광 사업 원료인 폴리실리콘 생산에 따라 지난해 영업이익만 그룹 주력사인 한화생명을 뛰어넘어섰습니다.
신규 사업의 확장이나 또 유사 사업의 몸집을 불리는 것은 우리 지역의 기업들로 봐서는 그룹의 주력 사업장으로 발전하는 데 매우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올해 여러 부문에서 경기 지표가 예전 같지 않지만 지역 내 석유화학사들의 몸집 키우기와 신규 사업으로 실적이 호전되면서 그룹 내 화학사들의 위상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종태입니다.